지금 본 별, 우주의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된다. 지금 당신이 밤하늘에서 눈으로 볼 수 있는 별의 수 몇 개쯤 될까요? 사실 삼천 개 정도입니다. 이것은 우리가 사는 우주의 영 점 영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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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. 지구에서 보이는 별은 우리 은하 안에 아주 작은 일부일 뿐입니다. 우리는 은하의 가장자리, 그것도 먼지 구름에 덮인 한 구석에서 우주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별의 수 우리 은하 안에만 약 천억에서 사천억 개. 우리 은하는 직경 약 십만 광년의 거대한 성운이며 태양 같은 항성들이 수천억 개 모여 있습니다. 은하의 수 관측 가능한 우주의 약 이조 개. 허블망원경과 제임스 웹 관측 결과 우주에는 수조 개의 은하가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각 은하에 수천억 개의 별이 있으니 모래알보다 많은 별이 존재합니다. 행성의 수 별보다 많다. 케플러 우주망원경 이후 연구에 따르면 별 한 개당 최소 한 개 이상의 행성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즉 행성은 별보다 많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우주는 너무 커서 킬로미터로 말하는 순간 숫자가 고장납니다. 그래서 등장한 단위가 광년. 광년은 빛이 일 년 동안 가는 거리입니다. 그 거리는 무려 구조 사천육백억 킬로미터, 태양까지 팔 분 이십 초, 가장 가까운 별 프록시마 센타우리 사 점 이사 광년, 우리 은하 지름 십만 광년, 가장 먼 관측 은하 사백억 광년 이상. 우주는 단순히 넓다가 아니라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입니다. 밤하늘에서 삼천 개의 별밖에 못 보는 이유는 우주가 너무 광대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저 은하 한 구석에 있는 작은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지금 수조 개의 은하 중 하나의 별 하나를 도는 작은 행성에서 우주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.